이야! 여기는 침대 보면 형태예요. 아, 또 평평하죠? 평평한 폼? 그리고 또 단단한 폼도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이런 소재로 보완을 하면 되겠죠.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케아에 왔습니다. 네, 12월에 이케아는 볼 게 정말 다양한데요. 특히 크리스마스 컨셉으로 상품들이 출시가 되고 있어서 그런 것들 잠깐 간단히 보고, 그리고 제가 침대 매트리스 그런 수면용품들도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바로 가보시죠. 네, 먼저 2층 쇼룸에 왔는데요. 여기 보면 이렇게 QR코드랑 맵이 있어요. 이케아에서 어디에 뭐가 있는지 잘 몰라서 궁금하신 분들은 요거를 폰으로 찍어서 보거나 맵을 보시면 돼요. 이렇게 맵이 있는데 이렇게 동선이 있어서 둘러볼 거예요. 이케아에 또 여기 자가 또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케아 자로 측정도 해볼 수 있겠죠. 또 가성비를 추구하는 분들을 위해 가장 낮은 가격의 제품을 또 모아서 디스플레이 해놨어요. 노란 색깔로 가격 표시가 되어 있는 것들은 이케아에서 거의 마진을 남기지 않고 판매를 하는 제품들입니다. 쇼룸에 들어오면 이렇게 세일 코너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 또 특히나 얘는 지금 세일이 들어가고 있네요. 이런 거는 그냥 세탁하기도 쉬울 것 같아요. 하나 두면 집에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완전 잘 날 것 같죠. 스트란드몬 체어는 지금 요번에 신상으로 나온 건데 스칸디나비아 패턴으로 되어 있어서 집에 포인트하기 좋을 것 같아요. 에크 굴드말이라는 쿠션 커버도 있더라고요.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쿠션 커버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컬러가 이렇게 있고 또 이런 컬러도 있는데 집안에 하나 포인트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소재는 이렇게. 이런 철제 프레임도 있고요. 낮에는 소파, 밤에는 침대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daybed 형태도 있어요. 평소에는 소파로 쓰다가 펼치면 이렇게 침대로 공간 활용도를 높게 연출할 수 있는 침대 프레임이 많이 출시되어 있어요. 말름 오토만 침대입니다. 이야!
이 말름 오토만 침대는 여기 보시면 침대 헤드 높이도 편안하게 지지가 되어 있어서 등받이처럼 기대서 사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침대가 조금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TV를 보거나 뭐 독서를 하는 그런 활동을 할 수도 있겠죠. 여기 안에 수납 공간이 엄청 넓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수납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적합한 프레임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여기 갈비살은 원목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이렇게 지지를 잘해주는 것 같은데, 요거는 살짝 좀 근데 가벼운 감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하나가 이렇게 부서지거나 하면 조금 위험할 수는 있겠다는 생각은 들어서 그런 점은 조금 참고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케아 침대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 이런 갈비살 형태겠죠. 여기 보면 루레위랑 렌세트 갈비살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갈비살이 여기에 원목 우드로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끈 형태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렌세르는 조금 더 루레위보다 단단한 형태예요. 갈비살은 체중에 따라 이게 몸을 받쳐주는 컴포트 존이 이렇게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매트리스 탄성을 조금 더 높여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 여기 첫 번째 보여준 침대가 있는데 이건 브림네스라는 침대 프레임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서랍형인데 이렇게 수납하기 좋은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어요. 지난번에 제가 침대 프레임 설명드렸다시피 이렇게 서랍으로 되어 있는 거는 지지력이 좀 약할 수 있어요. 그런 점은 좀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겠죠. 네, 나뭇결 그대로의 모양을 좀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톤스타드 침대 프레임도 있어요. 참나무 무늬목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침대 보면 갈비살 형태예요. 이케아 침대는 거의 대부분 갈비살 형태의 침대 프레임으로 되어 있다 보니 여기에 공간이 좀 있어서 좀 통기성은 좋은 편이에요. 그리고 하단에 서랍 형태를 열어보면 이렇게 칸막이 형태도 예시로 되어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참고하면 괜찮겠다. 이케아에 이런 전통적인 스타일이 품들도 연출이 되어 있더라고요. 네, 이런 저상형 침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노르들리 수납 침대 프레임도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수납이 3칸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3칸.
좀 높은 침대 프레임을 원하시면 이렇게 마른 프레임도 있어요. 쇼룸에 또 보면 아기 침대 프레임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옆에 방 안에 어떻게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구성하면 될지 이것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2단 S 침대 프레임인데요. 어두운 색깔의 원목 프레임 침대를 찾으시는 분들한테 적합한 침대예요. 좀 빈티지한 스타일의 프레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등받이 부분은 이렇게 침대 다리가 좀 높게 올라온 편이에요. 네, 이렇게 이케아 침대를 몇 가지 좀 살펴봤는데 여기서 살짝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제 유튜브 프로필에 접속하시면 침대 프레임 설명이랑 그리고 매트리스에 대한 종류를 좀 다양하게 설명해놨어요. 그런 것들도 참고해보세요. 하이브리드 매트리스인데 생각보다 엄청 많이 딱딱한 느낌은 아니에요. 그냥 허리를 단단하게 지지해주고 몸에 닿는 부분은 또 소프트하고 부드럽게 감싸주는 것 같아요. 이번엔 포켓 스프링 매트리스인데요. 오! 생각보다 탄성이 엄청 뛰어난 것 같아요. 그리고 포켓 스프링이라 이게 스프링이 따로따로 독립이 되어 있어서 내가 여기서 흔들려도 반대쪽에서는 흔들리지 않는 그 장점이 있지. 그리고 앞에 보여드렸던 포켓 스프링 매트리스에서 여기에 토퍼가 또 더해지면 어떤 느낌일지. <laughs> 아, 여기 확실히 위에 한 겹 토퍼가 있으니까 몸이 이렇게 위에 딱 떠있는 느낌? 공중에 딱 떠있는 느낌이 있네. 이 전이랑 차이점을 봤을 때는 다시 한번 누워볼게요. 아, 여기 누웠을 때 어깨랑 뭐 엉덩이, 허리 이렇게 딱 닿는 부분 착화감이 딱딱하게 좀 느껴졌다면 이 토퍼는 살짝 부드럽게 느껴지긴 해. 근데 딱 눕고 나면 몸이 약간 공중에 붕 떠있는 그런 느낌 든다. 이 단단함 타입은 지금 포켓 스프링이랑 본넬 스프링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포켓 스프링 먼저 누워볼게요. 아, 완전 평평하다. 평평한? <laughs> 매우 단단함은 진짜 되게 평평하다는 느낌이 드네요. 다른 포켓스프링 매트리스에 비해서 그렇게 딱딱한 느낌은 아니고 이 위에 소재 때문인지 그렇게 딱딱하진 않고 좀 푹신푹신함이 살짝 있는 느낌은 들어요. 제가 방금 누워봤던 바트네스트렘은 지금 위에 라텍스가 있어서 제가 폭신하게 느꼈었나 봐요. 그래도 라텍스가 한 겹이 있고 포켓스프링이 있다는 점. 이 라텍스 매트리스에 주의할 점은 지금 겨울철이잖아요. 그러는 온열기구, 온수매트나 전기요 같은 거는 아무래도 라텍스를 좀 수명을 짧게 하기 때문에 같이 사용하는 거는 저는 추천드리지 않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케아에서 이렇게 예시로 나와 있는 극세사 패드, 이런 소재를 보온성을 좀 강화시켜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타입별로 이렇게 내장재가 다 들어있는데 여기 위에 솜이랑 폼, 그리고 또 단단한 폼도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안에서 살펴볼 수 있는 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대부분의 이케아 매트리스들은 이렇게 롤팩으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매트리스의 가격을 좀 다운시키는 요소 중에 하나인 롤팩 매트리스 형태인데요. 롤 포장은 부피가 확 줄다 보니 이제 이동이 편리하다는 장점은 있죠. 이런 소프트한, 푹신하고 소프트한 소재는 롤팩을 해도 매트리스 형태의 손상은 적지만 스프링 매트리스 같은 경우에는 스프링 형태가 롤팩으로 되어 있다가 펴지면 스프링이 좀 휘어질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푹신한 부분에서는 이제 라텍스 매트리스가 있는데요. 누워서 시간이 조금 일정 시간 지나면 몸이 확 감싸지는 느낌이 있어요. 완전 확 꺼지는 느낌은 아니고 몸을 살짝 따뜻하게 감싸주는 느낌. 이 매트리스는 두께도 20cm라서 좀 도톰한 느낌도 들어요. 근데 여기는 토퍼도 있고요. 지금 기존에 사용하는 매트리스 위에 좀 쿠션감이나 이런 것들을 보강하려면 토퍼를 가볍게 깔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가격대도 정말 저렴하게 나와 있어요. 네스타베리라는 매트리스 토퍼는 기존 가격에서 지금 12월 말까지 할인 진행 중이네요. 이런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좀 도톰하고 저기 앞에 있는 매트리스 토퍼보다 확실히 좀 지지력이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또 메모리폼 소재라서 엄청 푹신푹신한 느낌이 들어요. 마지막으로 베개도 볼게요. 이렇게 종류가 다양하다 보니까 높이별로, 소재별로 이렇게 여기서 직접 체험해보면서 본인 체형에 맞게끔 적합한 베개를 선택하시면 좋죠. 또 높은 베개 선호하시는 분들도 좀 있어요. 좀 높은 편에 속하는 베개들도 있는데 여기 또 소재별로 이런 호텔 베딩에 또 사용되는 고급 소재인 오리털 베개도 또 사용하고 있고 일반 솜 베개도 있어요.
이케아에는 매트리스에 맞는 침구 사이즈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림이 표시되어 있는데요. 여기 미니 싱글, 싱글, 슈퍼 싱글, 더블, 퀸, 킹 이렇게도 설명이 되어 있어요. 쇼룸과 홈퍼니싱 액세서리를 다 돌고 나면 이렇게 픽업 존이 있는데 여기서 12월에는 크리스마켓을 운영하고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너무 낙낙하죠. 완전 저렴한 가격에 크리스마스 오브제도 판매하고 있어요. 49,900원으로 좀 합리적인 가격에 팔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계산대 앞에서 매트리스를 바로 픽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케아 수면용품들 소개해드렸는데 구독하셔서 더 많은 정보 얻어가세요. 침대가 궁금할 땐 침대 알려주는 여자.